악행을 처치하는 정의의 사도, 때로는 축복을 주는 버퍼, 스파이처럼 이름을 숨긴 교묘함. 미국에서는 고라니 취급을 받는 오늘 소개할 녀석은 바로 너굴맨, 아니 라쿤입니다.
여러분의 문상은 너굴맨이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의 주인공, 이 녀석은 사실 너구리인 척하는 라쿤으로 짤방 이름의 진실은 라쿤맨이 맞는 것이었습니다. 식육목 아메리카 너구리과에 속하는 포유류 동물 라쿤은 한국에서는 너구리를 닮은 외형으로 미국 너구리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몸 길이는 사십에서 백사십 센티미터, 어깨 높이 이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몸무게 오에서 이십구 킬로그램 정도를 가지고 있으며 천적으로는 퓨마나 재규어, 곰, 악어 같은 상위 포식자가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너구리를 닮았기 때문에 너굴맨이라는 이름으로 스파이 활동을 해왔던 음흉한 녀석인데 생긴 것만 닮았지 사실 너구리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동물입니다. 너구리는 개과이며 라쿤은 아메리카 너구리과에 속하는데
아니, 너구리 가면 너구리 아님.
이라고 부를 수 있겠지만 이 너구리과는 그냥 너구리를 닮아서 이름을 붙인 것이라고 하며 미국에서는 너구리를 라쿤을 닮았다고 해서 raccoon dog라고 부르는 걸 보면 그냥 지역 특성인 것 같습니다. 정의의 사도이자 버프를 줄 것 같은 라쿤은 한 성깔 하는 동물로 야생에서 만난다면 괜히 만지면 안 되는 녀석입니다. 귀여운 외형 때문에 애완용으로 키우기도 하지만 야생 라쿤은 광견병 감염의 위험이 있고 개나 다른 동물에게 서슴없이 이를 들이대는 까칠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야생 라쿤을 만난다면 멀리서 지켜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솜사탕을 씻어 먹다가 망연자실한 모습도 유명한 라쿤의 모습인데 먹는 것을 씻어 먹는 귀여운 습성을 가진 것 같지만 사실 씻는 것이 아닌 선천적인 습성으로 물가에서 사냥을 할 때 손가락으로 물속을 더듬으며 수생동물을 찾는 행동학적 특성이라고 합니다. 인터넷에서만 보다 보니 뭔가 잘 안 보일 것 같은 라쿤이지만 미국에서는 쓰레기 판다로 불릴 정도로 야생 라쿤의 개체수가 엄청난데 한국의 고라니와 비슷한 입장이라고 하며 특히 사람이 자주 오고 가는 캠핑장은 라쿤의 점령지로 고기를 굽는 동안 몰래 가방을 메고 도망치거나 텐트를 찢고 음식을 훔쳐가며 화장실에서는 배변 파티를 벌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지붕을 부순다던가 닭장을 턴다던가 아파트 베란다에 침입하거나 하는 둥 야생의 강도와 다르지 않은 녀석인데 아메리카 고라니답게 자해공갈도 선수인 녀석입니다. 도로에 툭하면 어슬렁거리다 차에 치이며 전조등을 켜도 시력이 나쁘기 때문에 절대 피하지 않는 당당한 녀석인데 행동은 빠르지만 반응 속도는 사람보다 느려 운전기사가 피해가야 하는 녀석입니다. 여담으로 토론토에서는 죽은 동물을 처리하는 속도가 느린 것을 풍자하기 위하여 차에 치여 죽은 도로 구석에 있는 라쿤에게 묵념을 하고 꽃을 바치며 액자까지 만들어주며 명복을 빌어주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너굴맨 짤방의 사진 원본은 오십만 원 상당의 상업용 사진으로 박제 라쿤의 사진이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너굴맨 아니 라쿤맨의 라쿤은 살아있는 라쿤입니다.
알든말든은 너굴맨이 처리했.
거기까지다, 너굴맨.
파생 캐릭터인 침팬빌런이 있어서 인터넷은 언제나 평화롭습니다. 여기까지 알든말든 신기한 지식 알든 말든이었습니다.